카이신 중국어.
第四课，今天是几月几号？
오늘은 몇 월 며칠이니? 오늘의 수업 내용을 살펴볼까요?
오늘은 교과서 53쪽의 1번 여러 가지 날짜를 묻고 답하는 연습을 해보고 요일 표현을 말해봐요.
오늘도 즐겁게 카이신 중국어 시작해볼까요?
大家好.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교과서 52쪽 본문 2번 날짜와 요일을 묻고 답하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이어서 교과서 53쪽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진도 나가기 앞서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본문 2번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날짜와 요일을 묻는 표현이었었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몇 월 며칠이야? 오늘은 今天是几月几号?几月几号? 오늘은 몇 월 며칠이야? 자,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今天是几月几号?今天是几月几号? 오늘은 9월 10일이야. 오늘은 今天是9月10号.今天是9月10号. 무슨 요일이지? 星期几?星期几? 목요일. 星期四.星期四. 목요일, 일주일에 네 번째 날이니까 星期四라고 한다고 했었죠. 자, 다시 한번 쭉 외워보겠습니다. 자, 본문 발음 보지 마시고 해석만 보면서 내용의 흐름 보면서 외워볼게요. 오늘은 며칠이에요? 今天是几月几号? 오늘은 9월 10일이야. 今天是9月10号. 무슨 요일이지? 星期几? 목요일. 星期四. 되셨습니까? 네, 말하기 수행평가 진행하니까 꼭 암기해두세요. 자, 그러면 이어서 날짜 단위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숫자 붙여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큰 단위 우리가 배웠던 거는 월 단위가 있었죠. 월 단위 月.
月라고 했었고요. 자, 다시 발음 한번 살펴보면요. U 땡땡이 발음에 이가 붙은 형태인데 자음이 안 붙었기 때문에 U 땡땡이 발음은 Y, U로 표기해주고 이 그대로 붙여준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읽을 때는 유에가 되는 거죠. 月, 月. 자, 숫자 붙여보겠습니다. 1월. 네, 그렇죠. 2月, 2月. 4월이요. 2, 2, 3, 4가 되겠죠. 4月, 4月. 6월은 6月, 6月. 다음 9월. 그렇죠. 9月, 9月. 다음 11월 11月, 11月. 11월 11月가 되겠죠. 네. 다음 단위 보겠습니다. 자, 위에 했고 1단위는 뭐였었죠? 1단위. 네, 번호할 때 호, 그래서 하오라고 한다고 했었죠. 하오, 하오. 자, 그러면 1단위 붙여보겠습니다. 1일. 그렇죠. 2호, 2호. 9일은요. 9호, 9호. 15일, 15 그대로 읽어주시면 되죠. 15호, 15호. 27일. 20라고 하는 친구들 있나요? 2, 2이 되겠죠. 20가 되겠죠. 그쵸? 27号가 되겠죠. 자, 붙여서 읽어볼게요. 27号, 27号. 마지막 31일 31号, 31号. 그렇죠. 자, 1단위 号 있었습니다. 그 다음 오늘의 단어 54쪽에 3번 참고로 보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하늘 천자가 하루 또는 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天이라고 하는데요. 자, 어떻게 쓰이나 한번 볼게요. 사실 우리 이거 이과에서 배웠죠. 내일 봐 라고 할 때 明天见 하면서 요거 썼었죠. 明天 내일이란 뜻이었어요. 내일. 자, 다음 본문 2번에서 오늘은 몇 월 며칠이지 할 때 오늘이란 표현도 배웠었죠. 여러분. 오늘은 금일 今天이라고 합니다. 今天, 今天.
자, 그 다음 어제 한번 볼게요. 어제는 어제 작자를 써요. 작년 할 때 작자예요. 자, 해가 지났기 때문에 앞에 날일이 붙었죠? 그쵸? 자, 昨天이라고 합니다. 어제 작자. 그래서 지읒으로 시작하는 거. 昨天,昨天, 어제라는 뜻이에요. 자, 세 개 외울게요. 어제부터 순서대로 昨天,今天,明天. 그 다음 그저께는요. 그저께는 이틀 전이죠. 이틀 전. 그래서 앞전자를 씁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前天,前天. 여러분들 교과서 54쪽에는 얘가 없어요. 그저께. 자, 맨 앞에 표에다가 이걸 적어주세요. 前天 앞전자, 前天 그저께, 이틀 전 이란 뜻이에요. 前天. 그러면 이틀 전에다가 前天에서 앞전자를 썼으니까 이틀 후인 내일 모레는 뭐가 될까요? 이틀 후인 내일 모레는 뒤후자를 씁니다. 그래서 히읗 발음이 들어가요. 后天,后天. 자, 순서로 대비하면서 보세요. 일단 우리가 이과에서 제일 처음에 배웠던 내일 봐라고 했던 거 明天. 그 다음에 금일 할 때 금자 今天. 그 다음에 작년 할 때 지읒 지나간 날 昨天 지읒. 그 다음에 이틀 전 앞전자 前天. 앞전자 이틀 전에 앞전자 썼으니까 이틀 후에는 뒤후자 뒤후. 그래서 히읗 발음 들어가는 거 后天,后天. 네, 여러분 순서대로 외워두세요. 자, 다시 한번 쭉 읽어볼게요. 그저께 前天, 어제 昨天, 오늘 今天, 내일 明天, 내일 모레 이틀 후 后天,后天. 자, 순서대로 외워두세요.
교과서 53쪽 말하기 1번. 여러 가지 날짜를 묻고 답해봐요.
자, 달력을 보시면 오늘 날짜 기준으로 오늘이 예를 들어서 9월 14일이다 치면 오늘 날짜 볼게요.
今天，
今天,
今天，
今天 오늘 날짜 今天. 그 다음에 내일은요. 그렇죠?
明天，
明天, 明天.
明天。
어제는
昨天，
昨天, 昨天.
昨天，
내일 모레 이틀 후는
后天，
后天, 后天.
后天。
이틀 전은 앞전자 써서
前天，
前天,
前天，
前天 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요 날짜들 보면서 대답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몇 월 며칠입니까? 라는 질문 기억나시죠, 여러분? 今天是几月几号? 라고 했었죠?
今天是几月几号？
今天是几月几号? 자, 오늘이 9월 14일이니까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할까요? 9월 14일이니까 今天是9月14号가 되겠죠?
今天是9月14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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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今天是9月14号。 그러면 질문 한번 보세요.
明天是几月几号？
明天是几月几号? 자, 질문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明天으로 바뀌었네요. 明天是几月几号?明天이 언제였죠, 여러분? 그렇죠. 내일이었었죠. 明天, 내일이죠. 자, 그러면 대답은 뭐라고 하실까요? 내일 날짜를 물어본 거니까.
明天是9月15号。
그렇죠. 15일이 되겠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明天是9月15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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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明天是9月15号。 하나만 더 해볼까요?
昨天是几月几号？
昨天是几月几号? 자, 질문이 昨天으로 바뀌었어요, 여러분. 자, 昨天은 언제예요? 昨天. 그렇죠. 어제가 되겠죠. 어제. 昨天. 자, 그러면 어제 날짜를 질문했으니까 어제 날짜 대답해줘야 되겠죠?
昨天是9月13号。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昨天是9月13号。
昨天是9月13号。昨天是9月13号。 자, 이어서 53쪽 세 단어 보겠습니다. 53쪽 세 단어. 네, 떠 발음 보세요. 자, 경성이니까 짧고 가볍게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떠, 떠, 대 아니죠? 떠죠, 떠. 혼자 나왔죠? 알파벳이 혼자 나왔기 때문에 으어 발음으로 읽어야 되겠죠. 자, 나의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나의. 그렇죠. 我的, 너의, 你的, 그의, 他的. 자, 다시 한번 쭉 읽어볼게요. 我的,你的,他的. 다음에 세 단어에 이게 나왔어요. 생일, 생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生日,生日. 그러면 만들 수 있겠죠. 나의 생일, 나의 생일. 我的生日,我的生日.
我的生日. 너의 생일은요? 그렇죠. 你的生日.你的生日. 자, 的 세 단어에 별표 쳐둘게요. 자, 빈칸 넣기로 종종 자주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였다. 뭐뭐의. 자, 어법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알아두세요. 뒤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줄 때 쓰는 표현입니다. 的, 뭐뭐의. 자, 나의 생일, 너의 생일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나의 생일. 我的生日.我的生日. 너의 생일. 你的生日.你的生日. 아, 되셨습니까? 자, 단어 두 개 배웠어요. 的, 그 다음에 생일, 生日. 자, 그러면 질문해 볼까요? 너의 생일은 몇 월 며칠이니? 너의 생일은 你的生日是几月几号가 되겠죠? 너의 생일은 몇 월 며칠이니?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你的生日是几月几号？
你的生日是几月几号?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你的生日是几月几号？
你的生日是几月几号? 자, 며칠이냐면
5月6号。
며칠이래요. 요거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5月6号。
5月6号.
5月6号。
5月6号. 5월 6일이죠. 자, 완전한 문장으로 대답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할까요? 너의 생일이라고 질문했으니까 나의 생일로 바꿔서 얘기하면 되겠죠. 我的生日是5月6号.我的生日是5月6号. 나의 생일은 5월 6일이야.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면 되겠죠. 다음 표현.
情人节是几月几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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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情人节是几月几号? 자, 情人节 하면은 한자 그대로 볼게요. 情, 정정자죠. 그 다음에 인, 그래서 한자 그대로 읽으면 정인이 되겠죠. 약간 옛날 말로 뭐 정인하면은 그 사극에 나오는 사랑하는 사람을 정인이라고 하잖아요. 자, 그래서 情人 하면은 사랑하는 사람을 기념하는, 节는 절기 할 때 절자예요. 명절, 절기 뭐 이런 뜻이거든요. 자, 情人节 하면은 정인절. 그래서 언제일까요? 애인에게 나의 사랑을 고백하는 내 발렌타인데이가 되겠습니다. 情人节.情人节. 자, 情人节 발렌타인데이는 몇 월 며칠이었죠, 여러분? 대답하실 수 있겠죠? 언제요?
네, 2월 14일이죠.
2月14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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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月14号. 자, 다시 질문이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情人节是几月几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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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月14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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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月14号. 아, 되셨습니까? 情人节 용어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세 단어 보기에 앞서서 잠깐 영상 한 편 보도록 할게요.
秒懂百科，世界如此简单。
公元2020年，公历闰年，共366天，52周零2天。其中，2019年1月1日至2020年1月24日为农历己亥年，2020年1月25日至2021年2月11日为农历庚子年。2020年闰4月是中华人民共和国成立71周年，国庆节与中秋节同一天。
자, 뭔가 2020 뭐 이런 게 계속 나왔어요. 중국 사람들이 연도를 얘기할 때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2020년이 되겠죠. 2020년. 자, 이거를 풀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2020이라는 복잡한 숫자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2, 그 다음에 숫자 0 예전에 지나가면서 배웠었죠. 0, 2, 0, 그 다음에 年이면 네, 발음은 年이라고 읽습니다. 2020년은 2020년이에요. 2020年. 내년 같으면은 2021년이 되기 때문에 2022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연도를 얘기하는 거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편하게 여러분들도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 2020年. 그 다음에 国庆节 국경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국경절, 중국의 국경절은 2020년, 올해 같은 경우 2020년 10월 1일, 10月 2号예요. 10월 1일. 언제하고 같냐면 中秋节. 네, 우리말로 하면 추석과 같은 날짜예요. 우리나라 추석도 10월 1일이죠. 중국과 우리나라의 음력 날짜는 같습니다. 中秋节 중추절, 우리나라 말로 하면 추석, 그 다음에 국경절은 10월 1일, 얘는 1949년에 중국 공산당이 성립된 이래로 계속, 그래서 올해는 71주년이라고 합니다.
네, 国庆节 국경절이라고 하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국경절. 네, 중국에서는 10월 1일 네, 큰 행사로 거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중국의 국경절은 몇 월 며칠일까요?
国庆节是几月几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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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国庆节是几月几号？ 아까 몇 월 며칠이라고 했었죠? 네, 10월 1일이었죠? 10月1号가 되겠죠?
10月1号，
10月1号
10月1号。
10月1号. 네, 여러분들 말씀하실 수 있겠죠?
교과서 53쪽 말하기 2번. 여러 가지 요일을 묻고 답해봐요.
요일을 얘기할 때는 星期 뒤에다가 숫자만 붙여주면 된다고 그랬었죠? 자, 그러면 월요일부터 한번 쭉 읽어볼게요. 월요일 일주일의 첫 번째 날.
星期一，
星期一,
星期二，星期三，
星期二, 星期三,
星期四，
星期四,
星期五，
星期五,
星期六，
星期六. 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똑같이 숫자를 그냥 붙여서 읽어주면 됩니다. 星期 뒤에다가 자, 바로 뒤에 올 수 있는 숫자들은 1부터 6까지 있죠. 다음에 일요일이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星期天，
星期天 또는
星期日，
星期日라고 합니다. 자, 일요일은 星期七라고 하지 않고요. 하늘 천자를 붙이거나 아니면 날일자, 일요일 할 때 일자를 붙여서 표현을 해줍니다. 주의해주세요. 여러분들 교과서 54쪽에 3번에도 보시면 설명이 나와 있죠. 일요일은 星期天 또는 星期日라고 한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星期天，星期日。
자, 그러면 오늘 날짜 볼게요.
今天，
今天 오늘 날짜 기준으로 다른 요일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복습을 해볼게요. 今天 다음에는 明天 내일이죠.
明天，
자, 그 다음에 어제 기억나세요? 작년 할 때 작, 그래서 지읒 발음 들어갔었죠.
昨天，
昨天 다음 이틀 후, 이틀 후 그래서 히읗 발음 들어가는 거.
后天，后天。
后天后天. 자, 이틀 후에 后, 이 뒤 후자 썼으니까 이틀 전인 그저께에는 뭘 쓸까요? 네, 앞전자 쓰면 되겠죠.
前天，前天。
前天前天. 자, 주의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중국어를 가르치다 보면 친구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발음이 바로 그저께하고 오늘이에요. 그저께는 前天이죠. 前天.
그저께 前天. 그 다음에 오늘은 今天이죠. 今天, 오늘은 今天, 오늘은 今天, 그저께는 前天. 확연히 다릅니다. 에 발음 들어가는 거 있죠? 자, 今天, 오늘은 그냥 今이죠. 今天. 네. 그저께 前天, 오늘은 今天. 자, 원어민 발음으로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前天，今天，
前天, 今天 다릅니다. 자, 순서대로 쭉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前天，昨天，今天。
前天, 昨天, 今天, 明天, 后天.
明天，后天。
그러면 오늘은 무슨 요일이지? 질문 한번 해볼까요?
今天是星期几？
今天是星期几? 자, 그런데 중국 사람들이 보통 얘기할 때요. 특히 요일하고 날짜를 얘기할 때는 요일, 그 다음에 날짜를 얘기할 때는 是를 그냥 생략해버립니다. 그래서 今天星期几라고 표현을 해줘요. 今天星期几.
今天星期几？
今天星期几? 오늘 무슨 요일이지? 자, 오늘이 14일이었고 星期一 월요일이네요. 그럼 뭐라고 답하나요?
星期一。
오늘은 월요일이죠.
星期一，
星期一,
星期一，
星期一 되셨습니까? 자, 오늘 무슨 요일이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今天星期几？
今天星期几？
星期一，
星期一 되셨습니까? 자, 활용해 볼게요. 자, 오늘이 9월 7일이네요. 오늘 9월 7일 월요일이에요.
달력 속 오늘의 요일을 참고하여 문제를 듣고 대답해보세요.
자, 오늘은 9월 7일 월요일이고요. 그러면 다른 날짜들도 한번 볼게요. 다른 날의 요일도 한번 볼게요.
昨天星期几？
昨天星期几? 질문이 뭐죠? 昨天. 자, 昨天 하면서 지읒 발음 들어갔네요. 지읒 발음 들어갔죠? 자, 어제, 작년 할 때 작자 그래서 어제라고 했었죠. 昨天星期几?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어제는 일요일이 되겠네요. 뭐라고 답해야 되나요?
星期天，
그렇죠? 星期天, 星期天, 일요일이 되겠죠?
星期天，
昨天, 어제는 무슨 요일이에요? 어제는 일요일이죠.
明天星期几？
明天星期几? 자, 무슨 요일이에요? 明天은 내일이 되겠죠? 明天星期几? 오늘이 월요일, 내일은 星期二이 되겠네요.
星期二，星期二，
星期二, 星期二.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明天星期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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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星期二，星期二，
星期二，星期二. 好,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
后天星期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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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后天星期几？ 자, 질문이 뭐예요? 后天 하면서 히읗 발음 들어갔죠? 이틀 후 내일 모레가 되겠죠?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이틀 후 내일 모레는
星期三，星期三，
星期三, 星期三, 네, 星期三 수요일이 되겠죠? 星期三. 好, 자, 한 문제 더 볼게요.
前天星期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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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前天星期几？ 자, 前天 이틀 전이니까 무슨 요일이에요? 어제는 일요일, 그저께는 이틀 전은 토요일이 되겠네요.
星期六，星期六。
星期六, 星期六, 토요일. 자, 대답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함정에 빠지지 마시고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 질문이 뭔지 잘 구분해 보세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昨天 어제, 작년 할 때 지읒 발음. 明天见 할 때 明天 내일. 그 다음에 后天 뒤후자 이틀 후. 그 다음에 앞전자 이틀 전, 前天 그저께. 자, 그 다음에 특히 주의해야 될 거 일요일 星期天 또는 星期日라고만 얘기한다. 星期七라고 하지 않습니다. 질문이 明天 했으니까 여러분들 해석을 한 번씩 꼭 써보세요. 만약에 기말고사 시험 문제를 본다 그러면 明天 내일이고 星期几는 요일을 묻는 표현이니까 내일 무슨 요일이지? 이런 질문이구나 라고 알면 오늘 내일 날짜, 내일 요일 이런 것들을 대답하실 수 있겠죠. 자, 다시 한번 질문 대답 해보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昨天星期几？
昨天星期几？
星期天，
星期天。
明天星期几？
明天星期几？
星期二，
星期二。
后天星期几？
后天星期几？
星期三。
星期三。
前天星期几？
前天星期几？
星期六。
星期六。 아, 되셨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今天到这儿，大家辛苦了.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再见.
다음 시간에는 교과서 54쪽의 요점 정리, 55쪽의 연습 문제, 56쪽의 쓰기 부분을 공부할게요.